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에서 팔 절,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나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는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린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니라. 아멘. 자, 우리 로마서 십이 장은 음, 로마서가 십육 장까지 있죠. 그 중에 거의 십일 장까지는 교리적인 부분들을 이야기합니다. 먼저 설득을 해요. 우리가 어떤 존재이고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구원했고 하는 이 부분들을 어, 교리적인 부분들을 한다면 십이 장부터는 그래도 뭐 다는 아니지만 대부분은 실천적인 부분들을 이야기합니다. 어, 사도 바울이 쓰는 글의 서신서의 아주 특징이 그렇죠. 맨 처음에는 설득을 하고 그 다음에 그러니 이렇게 행하라 라고 하는 뜻으로 해가게 됩니다. 이게 이제 유대인들하고 틀리죠. 유대인들은 이렇게 행하라 하는 것들을 그러면 어떻게 지킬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 실천적인 부분들을 설득하는 쪽이 뒤에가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알려주고 뒤에 가서 아주 실천적인 부분들은 굉장히 조금 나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있으면, 심령이 있으면 그것이 따라간다는 거죠. 그래서 그 먼저 예수님께서 모본을 보여주신 삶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그래서 마태복음 같은 경우도 먼저 설교를 다 하신 다음에, 설교를 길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 살아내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 로마서도 그렇게 기록해 있는데 오늘 살아내는 모습에 해당하는 것들이 실천적인 것이라서 우리가 조금 더 잘 들릴 수 있는 모습들이지만 어쨌든 우리 모두가 죄인이고 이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그 은혜로 구원을 받았고 우리 로마서 팔 장에 가서는 성령님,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가 생명의 성령의 법이 우리를 해방하였다라고 하는 것을 통하여 하나님의 사랑, 이 사랑으로 막을 수 없는 하나님의 성령의 이끌림에 대한 부분들을 이야기한 다음에 오늘 십이 장에 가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이런 은혜를 받았고 이런 이끌림을 받고 이런 사랑을 받았으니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한다. 하나님의 자비하심, 하나님의 은혜 주신 것들을 가지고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자, 우리 제가 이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리는 모습을 또 여호와 이레 장면을 올려놨는데, 산제물로 내 삶을 드리는 게 뭘까? 이 그렇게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라고 했는데 예수님을 생각하면 돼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거, 어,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린 바 되셨어요. 십자가에 죽으신다는 것은 우리의 죄를 위하여, 이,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사랑하사 자신의 몸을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독생자를 하나님이 사랑하사 우리를 위하여 주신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예수님이 스스로 이것을 드렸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위한 사랑의 표현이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그것은 우리를 위한 한 제물이었고 우리를 위한 한 예배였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예물된 삶을 하나님께 드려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어떤 삶이에요? 예수님께서 구체적으로 누구든지 내 제자가 되려거든 나를 따라오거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니라 라고 하는 말이 곧 산 제물로 드려지는 삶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은 대부분 십자가를 지고 가야 되는 삶밖에 없어요. 물론 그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지만 세상적으로 보면 그렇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보면 그것은 당연한 것이고 사랑의 교환이라고 할 수가 있고 사랑의 대화라고 할 수 있어요. 삶으로 하나님과 대화하고 주님은 우리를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고 우리 또한 주님을 위하여 모든 것을 내어주면서 아름다운 사랑의 교환이라고 할 수 있고 대화라고 할 수가 있지만 세상으로 보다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거룩한 산제물로 우리의 삶을 드려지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져야 되고요. 또 이 세상에서 손해를 봐야 되고요. 이 세상의 뜻에 탐욕에 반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때로는 반대 정신을 가지고 살아야 돼요. 내 육신이 원하는 반대, 반대 정신을 가지고 살아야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 십자가를 지는 삶, 산제물로 나를 태워드리는 삶, 주님이 그렇게 했듯이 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피눈물을 흘리면서 피땀을 흘리면서 기도해야 되는 삶, 이런 삶으로 우리가 나가야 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것이 결국 우리가 드릴 영적 예배다. 영적 예배다. 영적인 예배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것이다. 뭐 어, 이런 삶을 그러면 구체적으로 뭐라고 얘기할까 하는 게 이 절에서 좀 더 설명을 해요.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일 차적으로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반대 정신이에요. 이 세대에 대해서 반대하며 나는 이 세대의 정신, 이 세대의 욕심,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 생의 자랑, 이것을 나는 본받지 않겠습니다 라는 말이고, 그리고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이것은 마음을 새롭게 하는 건 누가 하십니까? 성령님이죠. 성령을 따라 행하는 삶, 성령의 새롭게 하심, 이 새롭게 하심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우리가 행할 때, 무엇을 결정할 때든지, 뭐 순간적으로 우리가 지나갈 때든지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기뻐하심, 하나님이 온전케 하심, 이것이 무엇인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는 삶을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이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을 우리가 생각하며 분별하면서 나가는 겁니다. 당연히 우리가 이 부분들에 있어서는 이런 쪽으로 나아가면 어떻게 해요? 성령님이 우리를 도우신다고 해야 합니다. 우리 이미 보았지만 마태복음 십 장에서 우리 사람들에게 끌려가서 무슨 말을 할까 너희는 걱정하지 말라. 내가 할 말을 네 입에 주리니 말하는 이는 내가 아니라 성령님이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기뻐하심을 추구하고 하나님의 온전하심을 추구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가 어떻게 가야 될지 무엇을 해야 될지 분별의 영을 주시어서 이 분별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나간다는 것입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세상적인 것 할 때는 이 분별력이 잘 안 되는데 말씀을 보고 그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기뻐하신 일을 온전한 일들을 생각하며 기도할 때는 그래도 성령님께서 아 이건 성령님의 지혜다라고 하는 때가 많이 생각이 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거룩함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십니다. 특별히 이 성령을 따라 행하며 나갈 때는 성령님이 이끌어 주시는 그 길로 갑니다. 이것이 그야말로 어리석게 보이지만 하나님께 주시는 거룩한 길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어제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주일을 성수해라, 거룩히 안식일을 거룩히 여기라. 아, 이거 일주일에 하루를 갖다가 꼭 그렇게 지내야 돼. 하루 정도는 다른 데 가서 쉴 수 있고 저런 데 쉴 수 있고 하는데 어떻게 돼요? 우리가 주일을 성수하면 나중에 보면 어떻게 돼요? 주일이 나를 지켜준 거예요. 내가 십일조를 드려요. 십일조를 꼭 그렇게 해야 돼. 자유지. 그리고 십일조를 드렸다 말았다 해요. 그런데 나중에 보면 십일조를 꾸준히 드린 사람들은 십일조가 나를 지켜줘요. 왜냐하면 물질에 대한 청지기 신앙을 내가 가지게 만들어줘요. 그러면서 나중에 이 삶에 있어서 규칙이 있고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그 삶들로 우리를 이끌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러라고 하면은 그런 뜻에 대해서 내가 이해가 안 될지라도 주님 내가 믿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이 뜻을 하나님께 분명히 뜻이 있는 줄 믿습니다 하면서 그분을 순종하며 나가는 것입니다. 이게 다 십계명에 나오는 뜻들, 뜻들이면 하나님이 우리를 잘 되라고 주신 것이죠. 그래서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고 뭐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이런 것들 당연한 것 아니에요. 근데 사회는 자꾸만 이것을 조금씩 조금씩 변형을 써요. 간음하지 말라, 이거 자기 좋을 대로 하면 되지 뭐, 손해만 배상을 해, 그러면 될 거야. 이렇게 얘기하면서 뭔가 합리화를 해요. 거짓말, 탐욕, 아니 속에 있는 탐심까지 왜 그래 하면서 세상은 이 보이는 것들만 가지고 또 그 보이는 것조차도 자꾸만 훼손하면서 하나님의 것들을 배신하게 만드는 이 모습들, 하나님의 선하심, 하나님의 기뻐하심, 하나님의 온전하심, 이 부분들을 손상하는 일들을 계속하고 있는 이 세대의 가운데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분별하면서 그 길을 향하여 나가는 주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십이 장 삼 절부터 오늘 우리 큐티 책에는 이 절까지만 이제 말하고 있는데요. 삼 절부터도, 삼 절부터 팔 절도 우리가 보는 부분들 성령의 삶이기 때문에 조금 더 추가를 해서 보아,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게 주신 은혜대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자, 여기에서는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해줬잖아요. 분별하다라는 것을 조금 더 이 설명을 해주고 있어요. 그게 뭐냐면 사람이 생각할 때, 분별할 때 어떻게 하냐면 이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생각일까? 그 뒤에는 뭐예요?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생각하는 거예요. 믿음의 분량대로. 이 믿음의 분량이 뭘까요? 요 뒤에 나와요. 우리가 한 몸에 많은 지체를 가졌으니 모든 지체가 같은 기능을 가진 것이 아니니 이와 같이 우리가 많은 사람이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어 서로 지체가 되었느니라.
자, 한마디로 쉽게 말하면 손이 너무 눈에 대해서 간섭하지 말라요. 야, 눈 너는 맨날 이렇게 껌뻑거려. 좀 일관성 없이 살 수 없어? 하면서 눈을 맨날 뜨고 좀 다 살아. 이렇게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눈은 보면서 아, 너는 나처럼 이렇게 좀 밝게 세상을 볼 수가 없어. 왜 세상을 보지 못하는 거야? 똑바로 왜 보지 못해? 하면서 이 신발 쓰는 발한테 얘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우리가 눈이면 눈, 입이면 입, 각기 지체가 있으면 그 가진 기능이 있어요. 그 기능대로, 기능대로, 분량대로 지혜롭게 자기 부분들에 있어서 생각하고 행동하라는 것입니다. 아이들이 부모 보러 엄마는 맨날 노는 것 같은데 왜 공부를 안 해? 아빠는 뭐 안 해? 하면서 아이들이 그거 참견하면 뭡니까? 이건 지혜로운 게 아니에요. 분량을 넘어간 거예요. 생각할 그 이상을 넘어가 버린 거예요. 아이들 보고서 너 왜 일을 안 하고 돈을 안 벌어와? 이렇게 얘기하면 또 그것도 생각을 벗어난 거랑 마찬가지인 것처럼 우리가 생각 이상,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믿음의 분량대로 자기에게 주어진 그 시간, 그 때를 가지고 일을 하라는 거예요. 때로는 사람들이 많은 일, 좋은 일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전에 그런 분이 한번 오셨다가 이제 견디지 못하고 가신 분들이 좀 안타까운 일이 있어요. 왜 우리 교회는 이 정도밖에 구제를 안 하느냐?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 대해서 구제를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느냐? 그분은 그거에 꽂혔어요. 사랑, 사랑의 실천을 해야 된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어려운 사람, 그 사람들에게 올인을 해야 된다. 우리는 균형 잡게 일을 하는 것들을 요청하는데 어떤 사람은 한쪽에만 막 치우쳐 갖고 막 그 일들을 교회가 모든 것을 그렇게 해야 된다라고 하면서 그것에 그냥 부글부글 끓다가 그냥 혼자 나가버리더라고요. 여러분, 발이 해야 될 일들, 또 손이 해야 될 일들, 여러 일들이 있어요. 여기 지금 제가 사진을 찍어 놓은 거는 고린도에서 요번에 가서 찍은 거예요. 고린도에 가면 아스클레피온이라고 치료의 신을 있는데 그 치료의 신에다 가면은 신전에 이게 다 발견된 거예요. 다리가 병든 사람들은, 다리를 다친 사람들은 다리를 가져다가 신한테 드리면서 다리를 치료해 주세요. 여기는 이 아마 유방을 놓은 사람들은 아이를 못 낳는 사람들이 가져온 것 같아요. 아이를 못 낳는 사람들이 가져갖고 내가 아이를 품게 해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갖고 뭔가 이 자기의 이 연약한 것들을, 부족한 것들을 치료해달라고 나오는 것을 보게 돼요. 근데 우리는 각자 기능이 몸의 지체를 가진 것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일들, 자기 위치에서 주신 그 역량대로, 그 위치대로 우리가 일하는 것들이 중요합니다.
육 절에서 팔 절의 말씀을 보면은 이제 그 은사들이 어떻게 나타나는, 어떤 것들이 있는가를 우리가 얘기하겠어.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자, 우리 주일날에는 그 은사는 성령님이, 한 성령님이 각기 필요에 따라서 내려, 나눠준다 그랬잖아요. 근데 여기서도 은혜대로 내려준다는 거예요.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틀려요. 그래서 어떤 은사에 먼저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예요. 그러니까 보니까 예언, 섬기는 일, 가르치는 자, 위로하는 자, 구제하는 자, 다스리는 자, 긍휼을 베푸는 자. 하나님께서 모두 이렇게 직분을 주셨어요. 직분을 주셨는데 그 사람들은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아, 이 예언은 닥치는 대로 하는 게 아니라 자기의 믿음에 있는 것도 더 넘어서지 말라는 거야. 하나님 그 주신 그만큼대로. 그 섬기는 자, 가르치는 자기 그대로 그 섬기는 것, 가르치는 것, 위로하는 것 이것을 그대로 하고, 구제하는 것은 좀 틀려요. 구제하는 것은 많이 하는 게 아니라 성실히 하는 거예요. 다스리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부지런히 하는 거예요. 긍휼을 베푸는 것도 뭐예요? 즐거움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받은 은사들을 자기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최선을 하며 나가라는 거예요. 결국 이렇게 해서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 지난주에 보았던 것도 성령님이 우리에게 은둔하거나 이 세상에 속해 갖고 이 세대를 본받아 갖고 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속하지 않고 일어나서 파송하는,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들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십자가에 못 박히기 전에 또 하신 말씀이 십칠 장이에요. 그게 말하면 나도 그들을 세상에 보냅니다 라고 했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일 절이에요. 그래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낸다. 그래서 이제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냄받은 자가 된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 오염돼 갖고 이 세대를 본받는 자가 아니라, 이 세상에서 질렸다고 하면서 도망가는 자가 아니라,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로 변화되어서 산제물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온전한 그 산제물로 살아가고, 우리가 영적인 예배로 이 세대를 변화시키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 실천하면서 나가는 것, 받은 은사대로 나가는 것, 이게 우리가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분별력 있는 거룩한 산제물이 되는 영적 예배의 삶을 드리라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이러한 삶을 어떻게 해내갈 것인가? 분량대로, 믿음의 분량대로, 하나님 주신 그 은혜대로 지혜롭게 행동하라. 지혜롭게 생각하라. 생각해서 은사대로 성실히 일하라고 오늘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세대에 본받고 끝나는 삶이 아니라 영적 예배자로, 또한 분량대로 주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생각하는 자로, 은사대로 성실히 일하여 하나님의 이 세대를, 우리 영적 예배를 오늘 하루도 이뤄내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어, 하나님께서 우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리라고 말합니다. 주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렇게 하셨듯이 우리도 주님 앞에 당연히 그렇게 날마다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영적인 예배를 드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에게 주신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여 은사 주신 대로 성실히 일하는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